상속자 연락 두절, 재산 분할 소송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상속자가 연락이 두절되어 있는 상황에서 재산 분할 소송을 진행하려면 우선 상속인 현황과 재산 목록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며 가족관계 등록부, 등기부 등기사항증명서, 금융거래 내역 등 관련 자료를 확보해야 합니다. 이후 법원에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하며 연락이 닿지 않는 상속인을 위한 공시송달 절차를 신청할 수 있고, 이 경우 일정 기간이 지나면 법원에서 재산분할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소송 과정에서는 재산의 평가, 분할 비율 산정, 타 상속인과의 협의 여부 등이 핵심 쟁점이 되며 연락 두절 상속인을 대신해 법적 조치를 취하는 과정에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는 공시송달 신청, 소송 전략 수립, 증거 자료 준비 등 절차적 실수를 최소화하고 가능한 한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재산 분할 판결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며 특히 해외 소재 상속인이나 연락 불능 상태가 장기화될 경우 전략적 대응 방안 마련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